이제 거리두기 사 단계가 되면서 전면 원격 수업을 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어, 학교에서 이거 집으로 배송을 해주셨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뭐 일 교시, 이 교시, 삼 교시, 사 교시 이제 매 교시마다 사용할 학습 꾸러미를 보내주셨어요. 이런 식으로. 네. 어, 국어 시간에 뭐 물, 물감 같은 것도 사용하나 봐요. 그리고 어, 안전한 물놀이, 수학으로는 분류하기. 그래서 매일매일 동영상을 올려주시거든요. 선생님이 어떻게 학습을 해야 될지 그걸 보면서 재준이와 이 주 동안 학습을 해보겠습니다. 재준아, 이거 하자. 이거 숙제해야 돼. 까볼래? 재준이가?
가.
응, 까줘. 이거 물, 컵, 컵, 컵이요.
커요. 아빠.
어, 아빠.
네?
그다음 누구 줄까? 엄마?
아빠.
엄마? 재준이?
차지야.
어, 재준이. 응. 이제 수학 시간이야. 빨간색 스티커를 빨간 접시 위에. 어, 빨간. 그렇지.
음.
그렇지.
오야야.
이제. 그렇지. 재밌어? 이재준. 그러면은 엄마, 엄마 좋아 싫어? 엄마 좋아 싫어?
아빠, 아빠 좋아.
엄마 좋아?
아빠 좋아.
아, 고마워. 이거 두 개 다 박막례 할머니 유튜브에 올라왔을 때부터 진짜 먹어보고 싶었거든요. 근데 이거 밀키트로 나왔다 그러더라고요. 오늘은 요거 간장 비빔국수를 한번 만들어 먹어보겠습니다. 어, 이게 보니까 엄청 간단하네요. 재료, 재료를 다 물에다가 넣고 끓이고, 그리고 그냥 여기 있는 재료들을 버무리면 끝. 어우, 냄새부터 맛있어. 영롱하지 않습니까? 이거 제가 집에서도 만들어 보긴 했었는데 내가 만들어 먹은 맛이랑 똑같네. 맛있어요. 그때도 혼자 만들어 먹고 진짜 맛있다고 생각했었는데 이게 진짜 식초가 약간 킥인 것 같아. 느끼함을 좀 잡아준다 그래야 되나? 상큼하게? 음.
아, 토마토랑 뭐 허브들, 모종들을 사다가 심었었거든요. 재준이랑 같이. 골고루 뿌려주세요. 그렇지, 잘하네. 잘하네. 이렇게 딱 샤워를 시켜줘, 재준. 여기 보면 토마토는 이렇게 노란, 노란 꽃이 폈고, 고추는 이렇게 하얀 꽃이 폈는데, 근데 제가 한 삼 주 정도를 얘들한테 신경을 못 썼더니 잎도 다 떨어지고 말라가고, 그리고 꽃이 분명히 폈었거든요. 한 삼 주 전에 진짜 꽃이 막 펴가지고 아, 드디어 이제 내가 토마토를 따먹을 수 있겠구나 했었는데 꽃이 사라졌어. 지금 삼십오 도예요. 어, 일을 시작하기 전에는 어떤 새참 같은 거 이런 거 먹어야겠다 싶어가지고.
까고
까고
까고.
아! 밀크폼 우롱티에 코코넛 추가했어요. 전보. 재준아, 엄마 매미 처음 봤어. 미끄럼틀 한 번만 타고 집에 가자. 재준아, 집에 가자. 너무 더워. 아, 뜨거워. 집에 가자.
엥?
너무 뜨거워.
너무 덥지?
어, 너무 뜨겁지? 가자. 벌써 또 이렇게 시간이 흘러서 특수교육 대상자를 뽑는 시기인 것 같아요. 뭐 특수교육 대상자에 대해서 물어보기도 하고, 재준이가 특수학교에 잘 적응하고 있는지 그런 걸 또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서 이렇게 카메라를 켜봤습니다. 저도 고민을 정말 많이 하다가 특수학교를 일지망으로 써서 어, 붙었잖아요. 근데 붙고 나서도 마음이 막 편하고 그러진 않았어요. 왜냐하면 재준이가 그 당시에 어, 통합 어린이집에서 생활을 굉장히 잘 하고 있었어요. 선생님들이 교육을 정말 철저하게 시키시기도 했고, 아이들이 재준이한테 정말 잘해줬었거든요. 재준이는 진짜 동생처럼 이렇게 잘 돌봐주기도 하고 놀아주기도 하고, 재준이도 친구들이 너무 잘해주니까 되게 친구들을 편하게 생각하기도 하고, 어, 좋아했었어요. 이렇게 적응을 잘 하고 있는데 내가 굳이 이거 특수학교에 보내려고 하는 거 아닌가 이제 그런 생각도 들기도 하고, 재준이를 특수학교에 보내고 학기 초반까지만 해도 그런 생각을 좀 하기도 했었어요. 근데 어, 최근 들어서 특수학교에 보내기 정말 잘했다 이런 생각을 한 게, 재준이가 말이 정말 많이 늘었어요. 모방도 굉장히 많이 늘었고, 지금 언어 선생님이 재준이 요즘 뭐 하냐고, 새롭게 하는 게 있냐고, 말이 많이 늘어서 놀랍다고 이제 저한테 물어볼 정도로 왜 재준이가 말이 늘었을까, 이거를 제가 좀 생각을 해보니까 아무래도 학교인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 혼자만의 생각이긴 한데 재준이가 친구를 진짜 친구처럼 생각을 하고 이렇게 투닥거리면서 놀고 이렇게 상호작용이 늘었다고 해야 되나? 본인 인지 수준에 맞는 그런 친구들을 만나서 진짜 친구처럼 지내고 있기 때문에 좀 뭔가 그게 학교 가는 걸 정말 정말 좋아하거든요. 친구 이름을 듣고 너무 좋아하고 막 같은 반 친구 누구 좋아? 이렇게 얘기를 하면 좋아, 싫어 이렇게 딱 자기 표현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재준이의 어떤 언어 발달에 많이 도움을 준 것이 아닌가. 물론 뭐 그게 정확하게 특수학교 때문이다, 뭐 친구들 때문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는 힘들죠. 저 지금까지 이렇게 해왔던 것들이 어느 정도 쌓여서 지금의 이렇게 성장을 이뤄냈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어머 뭐야?
관리사무소에서 알려드립니다. 오늘 아파트.
밖에 나가지 말자. 어씨. 어, 이렇게 생겼네. 일 일 일 회, 일 회 내용액을 섭취 전 충분히 흔들어준 후 노란색과 흰색 정제 총 두 정과 함께 식중 또는 식후에 섭취하십시오. 어, 오케이. 예. 같이 먹어라. 어, 이건 부루펜 맛이네. <laughs> 부루펜 맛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어. 이거 꽃 하고 이거는 청양.